이렇게 콩국물 어, 부어주시고, 음. 음. 음.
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드디어 또 무더운 더위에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자, 뭐, 아, 좀 입맛이 없어가지고 뭐 맛있는 거 없을까 했다가 어, 롯데 슈퍼에 갔다가 어, 콩국물 거기도 좀 저렴하게 판매하더라고요. 요거 하나에 한 삼천 원 정도 어, 판매하는 연해주 콩국물 어, 이 제품 어, 해가지고 일 리터짜리 러시아산 어, 대두가 들어가 있는 대두 큰 머리가 아니겠죠. <laughs> 자, 콩 그런 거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자, 뭐 영양 성분이야 뭐 좋긴 한데 영양 성분이 뭐 따로 표시가 되어 있진 않네. 예, 뭐 그냥 콩 갈아서 만든 거니까 자, 돼 있고, 어, 맛있는 콩국 어, 만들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뭐 콩국수의 면은 뭐 다양한 종류로 드시는데 뭐 소면, 뭐 중면, 그다음에 칼국수 면발로 드시는 분도 계시고, 어, 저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좋아한 게 요 세면입니다. 옛날 국수 세면 해가지고요. 면이 상당히 얇고요. 요거보다 조금 더 가는 세면도 있는데 그건 좀 비싸. <laughs> 그래서 요게 가장 저렴하긴 한데 조금 구하기는 어렵더라고요. 예, 자, 요거에다가 자, 삶아서 먹어보도록 할 텐데, 원안에 국수를 채우면 딱 일 인분인데 여기다 조금만 더 넣어볼까? 조금만 더 넣을까 하다 보면 양이 너무 많아지죠. 예, 요거 한 육십, 칠십 퍼센트만 차려도 그냥 약간 좀 아쉬운 듯, 어, 먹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은데, 자, 아, 국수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영양성분에 대해서 깜짝 놀라게 되죠. 으, 이게 뭐 나트륨이 칠십칠 퍼센트 들어있고 당류도 들어있단 말이야. <laughs> 자, 요런 건 감안하셔서, 어, 면 적당히 드시고, 어, 국물 맛있게 드시면 좋습니다. 자, 국물부터 한번 먹어봅시다. 아, 시원한 콩국물 얼음 동동동동 띄워서 맛있게 먹어야지. <laughs> 자, 자, 제대로 어, 저어줘야 좀 진한 콩국물이 나오네요. 자, 어떤 콩국물 맛일까요? 아, 진한 느낌은 살짝 덜하긴 하지만, 자, 이걸로 콩국수 먹어서, 아, 콩국수를 마-, 만들어서 <laughs> 콩국수를 먹지 말고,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세면 다 쌀봉 왔는데요. 면발이 상당히 좀 가늘어, 가늘어 가지고, 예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음? 그냥 먹어도 맛있어. 어. 아, 콩국물 이렇게 얼음 동동동 띄어서, 어, 미리 좀 시원하게 해서 냉동실에 넣으면 더 맛있겠죠. 자, 이렇게 콩국물, 어, 부어주시고, 데코레이션 뭐 할까요? 어, 깨는 기본이고, <laughs> 그 다음에 자, 메추리알 몇 개, 계란은 없어서, 어, 됐고, 음, 소금은, 어, 저기 뭐야, 팬솔트 같은 거 있으나 아니면 저 반, 어, 하시게 되면 뭐 고혈압이나 <laughs> 소금 너무 많이 드시는 분들은, 어, 좋겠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맛있게 비벼 드시면 됩니다.
아, 맛있겠다. 올해의 첫 콩국수인데 여기다가 오이 좀 쓸어 놓으면 좋긴 한데 이거 하려고 오이를 또 따로 사오긴 그랬어. 자, 으, 맛있겠다. 자, 우선 국물부터 먹어봅시다. 아, 조금 싱겁다. 자, 음. 어떨 때는 진짜 그 맛있는 콩국수집 가게 되면은 세면보다는 좀 굵은 면, 음, 위주로 판매되긴 하는데 집에서 먹을 땐 요게 낫더라고요. 음. 음. 그냥 후루룩 씹히는 맛이 음, 좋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콩국물이 뭐 유명 맛집 그런 데보다는 좀 그렇긴 하니까. 자, 김치 겉절이랑 함께. 음. 우리 연서 옛날에 어, 콩국수 삼촌 거 뺏어 먹었던 그 영상이 제가 먹으려고 끓여놓은 콩국수를 <laughs> 달라고 <laughs> 먹는다고 뺏어간 우리 나쁜 조카. 으, 야야야야야!
저기 잠깐 이리 좀 와보렴. 할 얘기가 있어요.
어, 조그만 놈이 김치 맛도 알아요.
머릿속에 얘기가 있다고요. 그래, 그러니까 이리
아, 네가 뭐 먹을 줄 아는구나, 연서가. 조금씩 먹어, 조금씩. <laughs> 욕심 많아서.
할 얘기라는 건 말이야.
야, 조금씩 먹어, 연서야. 안 뺏어 먹어, 안 뺏어.
않는 거지?
아, 이래라 너 같으라고.
흰둥이는 아빠 이름이잖아요. 아빠를 제가 돌봐야
아우, 이 오물오물 걸리는 거 봐. 애기 때나 지금 때나 마찬가지야. 음. 기억나기도 하는데, 음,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, 진짜. 거기다 무더운 날씨에. 음. 자, 하여튼 음, 무더운 여름인데요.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집에서 콩을 뭐 불려갖고 갈아갖고 하는데, 그냥 <laughs> 나는 그냥 이렇게 사 먹는 게 나아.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, 아무래도 집에서 믹서기로 갈고 오다 보면 좀 고운 느낌은 덜 하더라고요. 자, 하여튼 어, 무더위 여름, 올해, 올여름 또 많이 덥다는 얘기도 있는데, 음, 뭐 콩국수 만들어 드시거나 여기 사다가 음, 집에서 맛있게 드시면서 무더위도 피하시고 이 멋진 여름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아 그러고 보니까 매번 방송을 중간에 끊으니까 끝까지 찍으란 말도 많아서 오늘 끝까지 갑시다. 어차피 빨리 먹고 나갈 거니까. 음. 나중에는 음, 세면 대신 곤약면이나 <laughs> 미역면도 한번 넣고 마-, 먹어보려고요. 음, 뭐 저탄고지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음, 탄수화물이 아무래도 살찌는 데는 좀 안 좋다는 그런 얘기도 많으니까 또 그렇게 드셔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나도 아직 해 먹어보진 않아서 무슨 맛인지 모르겠습니다. 나가서 곤약 국수 사와야지. 음. 아, 좀 아까 배고파서 그래서 뭘 먹나 그랬는데 잘 먹었다, 콩국수. 자, 하여튼 올여름 아, 건강하게 보내시고, 아, 맛있게 드시고 건강 생각하시면서 행복한 하루들 만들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보면 보여드릴게요. <laughs>
배고프다. 맛있겠다. 배고프다. <laughs> 맛있겠다. 먹고 싶다.